지난 스트릿우먼파이터2 울플러의 메가크루 미션에서 베이비슬릭의 남편이 깜짝 등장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었는데요. 이날 울플러의 헬퍼 댄서로는 힙합 크루 업타운, 밀락페, 미니팸, 리버스 크루 등이 참여했는데 베이비슬릭의 남편은 우리나라 대표 힙합 크루 업타운 패밀리의 수장 고준영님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춤을 잘 추는 부부인 베이비슬릭과 그녀의 남편 댄서 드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우파 출연자 통틀어 가장 연장자이자 최고의 battler인 베이비슬릭은 27년 차 스트릿 댄서이며 1983년 2월생으로 올해 40세입니다. 베이비슬릭은 정통 스트릿 힙합 댄스를 주장르로 하고 현재 서울종합예술학교, 국제대학교, 서울예대에서 겸임교수 및 외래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그녀는 스우파2에서 펼쳐진 배틀에서 모두 승리했는데요. 스우파에서 가장 배틀하고 싶지 않은 댄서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베이비슬릭은 2001년부터 2023년 현재까지 20년 넘는 기간 동안 매년 배틀 대회에서 빠짐없이 우승을 했고 2009년에는 같은 날 펼쳐진 힙합, waacking 장르 배틀에서 동시에 우승한 경력을 가진 댄서입니다. 베이비슬릭은 중학교 1학년 시절 가족과 함께 롯데월드에 갔다가 우연히 가수의 무대를 보게 되었는데 가수 옆에서 열정적으로 춤을 추던 백업 댄서를 보고 반해 댄서의 꿈을 키웠다고 합니다. 베이비슬릭은 그때부터 댄서들이 소개된 잡지를 보다가 방송무용팀 전화번호로 무작정 전화를 걸어 오디션을 보고 싶다고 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그녀는 오디션에 합격하고 춤을 정식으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스트릿우먼파이터2에서 리아킴과의 1대1 배틀을 통해 레전드 장면을 연출했는데요. 둘은 과거 배틀씬에 함께 활동을 했던 적이 있을 정도로 친했던 사이였는데 리아킴이 코레오씬으로 옮겨가면서 둘의 행보는 갈렸습니다. 스트릿우먼파이터2에서 둘은 20년 만에 운명적인 배틀을 펼치게 됐는데 둘은 온전히 배틀을 즐기듯이 각자의 퍼포먼스를 보여줬고 배틀은 베이비슬릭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베이비슬릭의 남편으로 알려진 댄서 고준영은 드랍이라는 댄서 name으로 97년부터 힙합 댄스를 시작해 27년 차 댄서입니다. 댄서 드랍은 여러 대학에서 교수를 역임하며 우리나라 댄스씬 발전에 힘쓰고 있는데요. 서울종합예술학교 무용예술학부 교수, 남예종 스트릿댄스과 학과장, 서경대학교 예술교육원 외래교수 등 다양한 학교에서 후학을 양성 중입니다. 그의 댄서 name은 드랍인데요. 드랍이라고 닉네임을 지은 이유는 댄스씬에 입문하고 더 파사이드의 드랍이라는 노래에 맞춰 춤을 췄었는데 그 모습을 댄서들이 보고 놀라서 드랍에 춤춘 애 누구야? 드랍 누구야? 라는 말이 많이 돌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노래의 제목이었던 드랍이 댄서 name이 되었습니다.
그는 중학교 때 춤을 처음 접하고 춤을 추기 시작했는데요. 중학교 때 여자애들에게 관심받고 인기를 얻기 위해 춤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 무대에 올라서 춤을 췄던 노래는 듀스의 굴레를 벗어나라고 하는데요. 재밌는 사실은 춤을 추면 이성들에게 인기가 많아질 줄 알았었는데 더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의 대학 전공은 춤과는 전혀 거리가 먼 건축학과 출신이라고 합니다. 건축학과에 진학한 이유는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춤 관련 학과가 전무했고 아버지가 건축가여서 본인도 자연스럽게 건축학과에 진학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는 27년간의 댄서 활동 동안 1000번이 넘는 배틀을 경험했다고 하는데요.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우승 경력을 갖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우승 경력은 세계 최고 권위 스트릿 댄스 국제대회 KOD 월드컵에 한국 국가대표로 출전하여 우승한 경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싱가포르, 일본, 노르웨이, 말레이시아 등 세계 각지에서 열린 댄스 배틀에서 심사위원으로 초청된 경력이 있는 국제적으로도 유명한 댄서입니다. 수천 번의 배틀을 경험한 드랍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배틀은 네덜란드에서 열린 Summer Dance Forever 본선 배틀이라고 하는데요. 이 배틀은 전 세계 댄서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자리인 만큼 굉장히 치열하고 권위 있는 대회인데 팝핑 분야에서는 한국이 계속 잘하고 있었지만 힙합 댄스에서는 본선 진출도 어려울 정도로 힘을 못 쓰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드랍이 한국 힙합 댄서로는 최초로 본선에 진출했고 그 이후로 아시아 힙합 댄서들에 대한 시선이 긍정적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시간이 흘러 일본에서 열린 Summer Dance Forever 심사위원을 맡기도 했습니다. 그는 과거 Who is the Best 2017 결승전에서 스맨파 앰비셔스 리더이자 배틀씬의 최강자로 불리는 오천과 명배틀을 보여줬는데요. 이 배틀은 힙합 1세대 최강자와 현존 힙합 최강자의 맞대결로 신구 대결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해당 배틀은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오천이 승리했습니다. 베이비슬릭과 드랍은 2015년 결혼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베이비슬릭은 스우파2 방송 인터뷰에서 드랍을 진짜로 같이 사는 사람이라고 설명했고 멤버들은 드랍이 나오자 베이비슬릭의 husband라고 소개했습니다. 방송의 청혼 영상도 공개됐는데요. 많은 이들 앞에서 베이비슬릭에게 드랍이 무릎을 꿇은 채 청혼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